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정읍시 산외면 정량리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묘소는 여산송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묘소 앞에는 상석이나 묘비가 없어서 어느 가문인지 알 수는 없는데, 이 아래 묘소에 여산송씨 가문의 묘비가 서 있어서 이 묘소도 여산송씨 가문의 묘소로 추측이 됩니다. 묘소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묘소는 합장묘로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묘비라든지 상석이 없고요. 뒤쪽에도 산신석이 없습니다. 이 아래에 이렇게 낮은 축대를 쌓았습니다. 봉분도 제법 높게 만들었습니다. 뒤쪽 입수룡이 힘차게 들어왔습니다. 묘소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기복도 심하고 위가 있습니다. 좌우로 많이 흔들었고요. 기복이 있어서 높낮이가 다릅니다. 바로 돌아섰습니다. 이렇게 주열이 만들어졌습니다. 봉분이 상당히 큽니다. 부부 합장묘인 것 같습니다. 봉분이 커서 옆에 부열까지 침범해 들어갔는데요. 자, 앞은 그럴싸합니다. 저 산이 한 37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높아서 아주 우뚝해 보입니다.
자, 여기도 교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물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 나가는데요. 이쪽이 낮습니다. 낮기 때문에 물은 당연히 이쪽에서 발원해서 우수도조하는 우선수의 터입니다. 이렇게 해서 향 앞을 지나서 여기에서 돌아 나갑니다. 그래서 이 방향이 손사방입니다. 손사방. 손사방은 수국의 절방입니다. 우선수의 물이 절방으로 빠져나가면은 그곳은 정양향터가 되겠죠. 그래서 손사, 병오, 정미. 그래서 방향은 대충 한 이 정도로 나옵니다. 제어를 해보니까 계좌 정향이 나옵니다. 8층으로 계좌 정향입니다. 여기는 묘소를 보니까 앞에 상석이 없어서 정확하게는 잴 수는 없지만은 아래 후손의 묘비에는 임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대 모양으로 판단하건대 4층 임좌로 묘소를 조성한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서 차를 주차시키고 올라올 때 묘비가 하나 서 있는 걸 봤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묘비를 안 세우고 아래에다 세운 걸 보면은 이 터가 아마도 날짐승과 관련이 있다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묘비나 상석을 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아래 후손들은 묘의 보존을 위해서 축대도 쌓고 둘레석도 둘렀습니다. 그야말로 첩첩산중이기 때문에 굳이 청룡백호를 따지지 않더라도 장풍이 잘 되는 곳입니다. 상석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묘 뒤쪽에 용미 부분에서 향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임좌 병향, 4층으로 임좌 병향입니다.
묘는 4층 임좌 병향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손사방입니다. 8층으로 손사방으로 물이 나갑니다. 그래서 손사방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넉넉하게 손방으로 봐도 되고 사방으로 봐도 되는데 여기는 천간자 손방으로 물이 나갑니다. 그러면은 우선수에 물이 절방으로 나가기 때문에 계좌 정향이나 축좌 미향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제어를 해보니까 계좌 정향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좌 정향을 보면은 이 산 정도를 쳐다보는데 여기가 안산이고 뒤에 저 높은 산이 조산이 되겠습니다. 산이 가깝습니다. 굉장히 높고요. 안산도 바짝 붙어 있습니다. 여기도 혈판은 작습니다. 산에 맺히는 혈판은 크지가 않습니다. 양택으로는 적합하지 않은 크기입니다. 그래도 주열에 정확하게 묘소를 조성했습니다. 이 아래로도 후손들의 묘가 있는데 여기는 혈판이 없습니다. 오늘은 정읍시 산외면 정량리에 있는 여산송씨 가문의 묘소를 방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